안녕하세요. 잼스튜디오의 잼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그동안 여러 사정이 있어서 제가 유튜브를 못 올리고 있다가 최근에 조금 사정이 괜찮아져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굉장히 오랫동안 올려드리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이제부터 또 다양한 컨텐츠와 다양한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재밌는 것들, 또 유용한 정보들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해 온 게 있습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이놈인데, 바로 제가 맥북 프로 16인치를 질렀습니다. 진짜 지르기까지 진짜 고민 너무 많이 했어요. 제 주변 분들 잘 아시겠지만 진짜 맥북 노래 노래 불렸거든요. 근데 가격 때문에 정말 엄두가 안 나서 제가 구매를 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정말 큰 맘 먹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귀 기념으로 맥북 프로 16인치 언박싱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북 같은 경우는 상자가 굉장히 잘 포장해 주기로 정말 유명한 회사인데, 자, 보시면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뜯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고 쭉 이렇게 쭉 끊어주고 상자를 열어주면, 오, 보이시나요? 맥북 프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쪽 부분을 잡고 이렇게 올려주면은 맥북이 이렇게 까꿍하고 올라와요. 그리고 까꿍하고 올라왔으면은 들고 쫙. 자, 진짜 와, 왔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어요. 이렇게 제가 주문한 맥북 프로가 있고, 자, 뒷면에 보시면 이쪽에 제가 주문한 사양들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주문하는 사양은 먼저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CPU 나와 있습니다. CPU는 2.6GHz라고 해서 저는 i9이 아니라 i7으로 주문했습니다. i7 2.6에다가 CPU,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프로 5300M, 그리고 램은 32기가, 그 다음에 SSD는 1TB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자, 그럼 언박싱 마저 진행할게요. 자, 여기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비닐 뜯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비닐 뜯을 수 있는 부분을 쫙 이렇게 떠주고, 자, 이렇게 잘 뜯은 비닐은 비닐을 잘 구긴 다음에 그리고 이제 맥북 상자를 열어주겠습니다. 맥북입니다. 진짜 맥북. 맥북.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올려주면은 맥북 본체가 들어있고요. 사용 설명서, 그리고 사용 설명서 안에는 당연하게 애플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저는 스페이스 그레이를 주문해서 스티커 색도 스페이스 그레이예요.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버 색상은 제가 알기로 이게 실버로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뭐 설명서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충전기가 들어있고요. 충전기는 96W짜리 충전기. 마지막으로 C2C 케이블 이렇게 들어가 있고, 구성품은 네, 이게 끝입니다. 없어요. 맥북 비닐을 벗겨볼게요. 맥북, 자, 여기 비닐 보시면 여기 뜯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여기 뜯는 부분을 싹 다 뜯진 않고 위에 부분을 저는 살짝 뜯어줄게요. 살짝 뜯어주면 이렇게 해서 비닐을 쏙 뺄 수 있어요. 정말 따끈따끈한 증거가 있습니다. 자, 여기 조그맣게 보시면 제조 연월 써있거든요. 2020년 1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내가 이거를 진짜 살려고 어휴, 지금도 힘들어 죽겠네. 오, 맥북을 딱 열면은 비닐 싹 벗기면 애플 짜자잔. 자, 이렇게 맥북이 실행이 됐습니다. 이쁘다.
To use English as the main language, press the return key.
오, 역시 맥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언어 먼저 선택하라고 나와 있는데 언어는 당연히 저는
주 언어로 한국어를 사용하려면 리턴 키를 누르십시오.
라고 하네요. 자, 다음 키 눌러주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터치바에도 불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느 나라에 있는지 찾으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민국을
맥커스에는 VoiceOver라는 화면 읽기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VoiceOver 사용법을 알고 있다면 Command 키를 누른 상태로 터치바 오른쪽 끝에 있는 타우치들을 3번 누르십시오. VoiceOver를 사용하여 맥을 설정하는 방법을 배우려면 Escape 키를 누르십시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 넘어가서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계속 그 다음에 와이파이 연결. 오, 자, 그 다음에 다른 맥 또는 윈도우 PC에 중요한 정보가 있는 경우, 자, 이렇게 해서 옮길 수 있다는데 저는 딱히 옮길 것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 애플 아이디를 입력하랍니다. 허용 코드가 왔어요. 입력할게요. 784 6 4. 자, 뭐 이용 약관 당연히 동의를 해야겠죠. 쓰려면. 자, 동의. 그 다음에 자, 암호 입력하랍니다. 암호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암호 입력하고 아이클라우드 계정 생성 중 551 자동으로 해주네요. 좋아 좋아. 사실 저도 이거 처음 써보는 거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지금 막 공부하고 있는 찰나에 딱 와서 하는 건데, 아이클라우드 계정 생성된 중간에 한번 좀 전체적인 걸 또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인 첫 인상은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예요. 저는 그 전에 나비식 키보드가 어떤 형태인지 안 써봐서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키감도 나쁘지 않고 일단 굉장히 깔끔하다는 인상을 처음에 주었습니다. 다른 노트북보다 이 터치패드가 굉장히 커요. 제 손바닥만한 크기일 정도로 굉장히 큰데, 맥북은 이 터치패드로 할 수 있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터치바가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 옆에는 각각 스피커가 한 개, 그리고 두 개 이렇게 양쪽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C타입 포트는 양쪽에 이렇게 한 개, 두 개, 그리고 세 개, 네 개 이렇게 총 4개가 존재하고요. 그 위에는 3.5파 이어폰 잭을 꽂을 수 있는 포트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완전 처음부터 뜯는 언박싱부터 설정하는 것까지 다 한번 해봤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맥은 완전 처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모르고 기본적인 세팅이라든지 설정이라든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제가 하나씩 설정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하나씩 공부하고 또 좋은 정보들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